배터리 값 막 한 5만원, 6만원도 갈던 배터리들이 지금 AGM 배터리 이렇게 큰 용량들은 20만원, 30만원 이러거든요. 예, 금액대가 조금 차이가 많이 큽니다. 예. K9 의뢰를 좀 많이 받습니다. G90이랑 비교했을 때 금액 차이가 일단은 많이 나고요. 그리고 옵션이나 이런 걸 따졌을 때 옵션적인 부분은 크게 또 차이가 안 나요. 그런 장점들, 특히 가격적인 장점이 좀 많은 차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오늘 먼저 보여드릴 차량은 2륜입니다. 그 중에 플래티넘이라는 제일 낮은 트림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. 일단은 시작하는 금액이 2910이라는 더 뉴 K9의 3000 미만 시작한데도 이 차가 22년에 3만 킬로거든요. 근데 외장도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에스코트 그린이라는 외장입니다. 딱 보셨을 때 그린빛이 살짝 돌죠. 근데 너무 그린 그린하지 않은 그런 좀 제 기준에서는 K9의 이번에 이 에스코트 그린이 좀 은은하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중고시장에서 블랙 화이트 외장보다는 조금 인기가 덜하다 보니까 중고 가격은 더 좋은, 예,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3.3 플래티넘 2륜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지금 사륜 엠블럼도 빠지죠. 원래 있어야 될 AWD, 그리고 지금 배터리가 뒤쪽으로 들어가고요. AGM 105L 들어갑니다. 요즘 겨울철 되면 배터리 방전이 워낙 또 많고 전압도 낮기 때문에 예전 구형차들 2020년도 미만 차들 AGM 배터리 안 들어가면 배터리 값 막 한 5만원, 6만원도 갈던 배터리들이 지금 AGM 배터리 이렇게 큰 용량들은 20만원, 30만원 이러거든요. 예, 금액대가 조금 차이가 많이 큽니다. 예. 이 플래티넘 등급이다 보니까 사이드 커튼은 빠져요. 사이드 커튼 빠지고, 네, armrest에 열선 시트도 들어갑니다. K9이라는 이 대형 세단의 그 기본 트림에 들어간 옵션 자체가, 자, 반자율 주행도 기본으로 들어가죠. 또 후측방 경고등 같은 주행 안전 옵션이 또 들어가거든요. 그런 것들을 좀 장점 같아요. 보시면 무선 충전도 들어가고, 자, 후방 카메라는 기본으로 들어가. 근데 이제 around view가 빠지는 거죠. 헤드업 디스플레이, 뭐 선루프, around view 이런 것들이 없는 거죠. 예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출고되는 금액이 5,880이라는 금액입니다. 예. 기본 금액이고 거기다가 사륜도 빠지니까 2륜이에요. 여러분들이 혹시 그냥 K9, 더 뉴 K9이라는 신형은 타고 싶으신데 키로수도 낮은 거, 그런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예산이 한 3천 초반 정도밖에 안 되신다. 그러면 이 차 정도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K9의 3.3 터보도 있지만 자연흡기도 있거든요. 그 중에 더빙 전용 차량을 찾으시던 분이 계셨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역시 2륜입니다. 그리고 이 차는 23년식, 네, 10만 킬로. 그래도 보증은 남았죠. 5년 12만 킬로니까.
자, 3,730이라는 금액에 시작을 합니다. 법인 전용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이 차는 3.3 V6 6기통, 그리고 보시면 안쪽으로 K9, G90, g80 다 고질적으로 냉각수 같은 경우 흘러 있으면 이게 푸른색, 붉은색으로 막 떡져 있는데 지금 그런 부분에서 양호하고요. 그리고 체인 커버 미세 같은 경우는 사실 고도적으로 약간 묻은 경향들이 좀 있어요, 이 차가. 그런데 그런 경우로 가지고 제조사 보증 들어간다고 이 다 해주진 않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 좀 심한 경우는 보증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이 차는 그런 부분에서 좀 양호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파워 트렁크가 들어갑니다. 지금 AGM 배터리, 네, 105, 네, 큰 사이즈 한번 교환하신 것 같아요. 네, 지금. 자, 법인 전용 같은 경우는 사이드 커튼, 이게 이제 수동이 아니고 자동이에요. 자동으로 들어가고, 자, 후석 모니터 들어가고, 가장 선호하시는, 요즘 K9은 이 VIP 시트 이 옵션을 굉장히 선호하시는데 지금 이게 들어가요. 예. 그리고 2열 옵션 중에 이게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니까 보통 법인 전용들은 의전용으로 많이 쓰시기 때문에 뒷좌석 같은 경우도 사용감이 좀 적은 편이고, 운전석 아니면 다른 시트는 좀 사용감이 적거든요. 그 중에서도 좀 많이 양호한 편이에요, 실내가. 23년식이라는 점, 네, 이것도 포인트고요. 자, 법인 전용에 around view가 들어갑니다. 전동 커튼도 들어가고 렉시콘 오디오가 들어가고요. 그러다 보니까 시작되는 금액이 3,730인데 지금 시작되는 금액 자체가 3,730이면 좀 높은 편이긴 해요. 그래서 유찰되거나 아니면 희망가 정도일 것 같은데, 이제 여러분들 법인 전용을 보셨던 분이시라고 하면 이 차 기준으로 좀 차량 예산 잡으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 차 지금 VIP 시트 들어갔죠, 후석 모니터 들어갔죠, 렉시콘, 그 다음에 플래티넘, 프리미엄 옵션까지, 이렇게 해서 출고가가 8,257만원. 아까 플래티넘 출고가가 5,880이라는 거에 대비하면 2,000만원 이상 높은 거예요, 옵션가가. 네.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K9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차량이 일부러 찾으려고 하면 잘 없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가끔 나올 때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예산적으로 좀 부족하시다 하시면 뭐 나는 사륜 굳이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이 이를 찾으시는데, 이제 시간을 조금 넉넉하게 가지고 보셔야 된다는 부분 말씀드립니다. 그런 부분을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